드디어 때가 왔다. 발디의 여동생 발디나 쌤의 숨겨진 비밀을 파헤칠 때가 왔습니다. 오늘 봐주지 않을 거야. 엔딩 공략을 통해서 학교의 비밀, 발디나의 비밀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똑같이 따라 하시면 엔딩 보실 수 있어요. 그럼 바로 스타트! 자, 익숙한 학교 밖 풍경이 나오죠? 하지만 나는 여기 관심 없다. 바로 그냥 문 바로 부수고 박차고 들어가서 발디나 어딨어? 발디나 나와! 라고 하는데 어, 조금 무섭게 생겼다. 뭔가 제가 일 대일로 싸우면 질 것 같은 비주얼을 뽐내고 있어요. 팔도 굉장히 길고 권투를 잘하게 생기셨죠. 일단 고분고분 선생님의 말씀 듣습니다. 두루마리를 모으기 전까지 발디나를 이길 수 있는 방법 없다. 자, 여기 딱 교장실에 들어가서 쌤이 말하는 순간 바로 나와서 오른쪽에 있는 여기 Staff only라고 적힌 곳 먼저 들어가줍니다. 오케이, 첫 번째 두루마리 깔끔하게 획득해 주었고, 여기에 있는 빠루는 그 학교에 숨어있는, 교실에 숨어있는 아이를 피해서 도망칠 때 사용됩니다. 그리고 여기 교실에 들러서 어 다행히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얘 피할 때 쓰면 되는데 바로 칠에서 바로 없어졌죠. 원래 칠 초를 기다려야 되는데 저 빠루를 쓰면 바로 탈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교장실 마주보고 있는 여기 교실에 들어가서 두 번째 두루마리 깔끔하게 획득해주고, 좋았다. 어! 아, 이 빠박이 아저씨, 탈모 아저씨 놀랬잖아. 이 탈모 아저씨 피해서 오른쪽으로 돌아줍니다. 발디나는 왼쪽에 있어요. 저는 오른쪽으로 돌아서 여기에 한 교실이 세 개 정도 있거든요. 그 세 교실을 들러서 필요한 아이템 획득해줍니다. 줄빌 대신에 나오는 이 수학 빌런 깔끔하게 무찔러주고, 첫 번째 교실에서 깔끔하게 두루마리, 어야 비켜 비켜 비켜! 의자들을 비키란 말이야. 아우, 왜, 왜 안 가죠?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된다. 옛날에는 그냥 막 파바박 파바박 움직여가지고 바로 두루마리 획득하고 튀었는데 요즘에 또 몽지컬이 예전 같지 않아가지고 잘 안되네. 자, 그리고 여기 교실에 들러가지고 여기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아, 나 너보다 수학 잘해. 까불지마. 어? 나 사 년제 대학교도 나왔단 말이야, 이 자식아. 초등학교 수학 문제를 풀 시간이 없어요. 그런 다음에 나와서 여기 발디 명예전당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저 빠박이 아저씨 있으니까 여기로 와줍니다. 아, 적당해라. 여기 화장실 가서, 오케이, 화장실에서 열려있는 책, 요 책이 굉장히 중요한 책이에요. 제가 어떤 역할을 하냐, 발디나 쌤의 이동 경로에 이 책을 떨어뜨리면 발디나 쌤이 또 책을 보거든요. 또 나름 책을 좋아하시는, 독서를 사랑하시는 학구파 문학 선생님이기 때문에 책을 떨어뜨려두면 책을 보니까 요 책으로 마지막 두루마리 획득하고 튀는 데 써야 됩니다. 절대 미리 쓰면 안 돼요. 자, 여기 어, 이거는 뭐 하는지 모르니까 그냥 죽지 맙시다.
여길 나가면, 아, 이 대머리 아저씨 머리를 그냥 파바바박 인디언 밥 때려버릴라. 어? 오! 아, 잡혀버렸잖아. 발디와 발디나의 가장 큰 차이는 발디 게임은 공책의 위치가 항상 정해져 있죠. 그래서 정해진 길로만 가면 빌런들만 잘 피하면 문제가 없는데, 발디나 쌤은 두루마리 위치가 매번 바뀝니다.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아까 전판에 거기 들렀는데 없었다라고 해서 거길 들르지 않으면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모든 방을 무조건 다 들러야 됩니다. 무조건 다 들러서 아이템의 위치도 항상 바뀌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찾아본 뒤에 마지막에 이제 두루마리를 다 모아서 깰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게임, 난이도가 높은 게임, 웬만한 썩은 물, 고인물, 화석, 석유 아니면 깰 수 없는 게임이 돼버렸어요. 하지만 나는 이 게임만 약 이백오십칠 판 정도 해온 베테랑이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바로 발디나의 어? 공격 피하면서, 오케이. 발디나 어딨어? 어, 모르겠고 일단 빨리 지금 여기 화장실과 교장실 있는 여기로 빨리 가야 됩니다. 여기서 오케이, 발디나 쌤이 좋아하는 책 하나 찾아주고, 여기 두루마리 없었으면 좋겠다. 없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나 빨리 도망가야 되거든 지금. 어, 여기 끝에 여기도 봐줘야 돼요. 아, 여기 있네. 아, 벌써 두루마리를 여섯 개나 모았어요. 이러면 아, 식당에 두 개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발디나 쌤 도망쳐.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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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라면 잡혀야 되는데 어쨌든 도망치는 데 성공했고, 이러면 아, 야! 여기 물 뿌리기 있기 없기. 아, 저 수위쌤 마음에 안 든다. 아니, 청소를 복도에 하려면 이렇게 사람들이 오지 못하게 뭘 깔아놓고 해야지. 아, 이번 판 엔딩을 봐야 되는데 지금 두루마리 네 개 모았고 여기 하나 보이고 저기 저 끝에 보이는 문에도 하나 있는지 봐야 돼요. 제발 여기 없어라. 아, 여기 있네. 아, 두루마리를 모으면 모을수록 발디나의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아, 큰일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벌써 여섯 개를 모아가지고 발디나 쌤 속도 굉장히 빨라요. 잠깐만, 야, 이제 여기로 돌파! 돌파! 정면 돌파다! 후아! 돌파해서 성공했고, 아, 이러면 아직 뒤지지 않은 곳이 지금 들르고 있기 때문에, 아, 야, 야, 안 된다. 지금 문제 풀 시간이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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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됐다. 다 모았다. 아, 아, 빨리 이걸 줍고 나가서 이거 공책 떨어뜨려야 돼요. 아, 야! 아, 다 모았는데. 왜냐면 하나는 복도에 있었거든요. 다 모아가지고 이제 책으로 발디나 쌤의 시선을 끈 다음 바로 엔딩 보기 하려고 했는데 실패. 됐다. 드디어 찬스가 왔다. 두루마리 여기 하나 있죠. 그리고 나머지 두 개의 위치도 제가 지금 다 알고 있거든요. 오, 여기 제가 하나 깔끔하게 놔뒀고, 오케이. 그리고 식당에 하나. 됐다, 됐다. 이러면 두루마리 다 모았거든요.
식당 식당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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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됐다. 다 모았죠? 이제 됐다. 찬스 왔다. 찬스 왔다. 이러면 공책 이거 여기 떨어뜨려가지고 발디나 쌤의 시선을 끈 다음. 좋았어 좋았어. 어, 약간 지금 긴장됩니다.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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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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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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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란 말이야. 지금 너랑 놀 시간이 없고. 마지막 공책 어디 썼더라? 여기였나? 오케이, 다 모았죠? 자, 이제 바로 교무실로 질주 질주 질주. 됐다. 와, 와, 다 왔어요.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순서 맞추기 실패해가지고 정말 어, 다 왔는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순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몰래 커닝 페이퍼 미리 켜두고 마지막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간다 간다. 자, 나와. 문제 내, 문제 내, 빨리. 뭐라는지 모르겠고. 자, 빨리 첫 번째 education. 좋았어. Education, 그 다음 컨트롤. 세 번째는 classroom. 오케이.
Nope.
그 다음이 alone alone인데 them kids alone. 이 alone이 밑에고 them kids alone. 됐다. 그런 다음에 the wall. 그런 다음에 you just another brick in the wall. 해석을 조금 해보면 나중, 해석 나중에 할게요. 어? 이거 맞는데? 됐어 됐어. 자, 다시 한번 엔딩 보러 간다. 간다. 좀만 기다려라. 이번엔 아까 보니까 순서가 틀렸어요. 이번엔 진짜 확실히 자, 커닝 제대로 해야 된다. 자, Leave them kids alone이 두 개 있거든요. Teacher랑 Hey teacher. 그거 헷갈리지 않으면 된다. 자, 마지막 엔딩 보러. 아, 긴장되는 가운데 이번엔 진짜 발디나의 숨겨진 비밀 찾아내고 말겠다. Continue. 자, 갑니다. 자, 최후의 문제를 내요 이제. 오케이. 자, education. We don't need to. 우린 교육이 필요 없어. 어? 우리는 어? 컨트롤이 필요 없어. 그리고 어, no dark. 오케이. 교실에 그게 없고, 그 다음에 teacher. Teacher leave them kids alone. 그 다음에 hey teacher leave them kids alone. 그 다음에 all in all. 오케이, 이거 the wall. 그 다음에 all in all you are just another brick in the wall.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엔딩 봤다. 모든 빌런들이 해맑게 웃고 있죠. 보시면 발디나가 입가에 미소를 띠면서 you win, 네가 이겼다라고 얘기해주고 있고, 요 친구 자, 하나씩 설명을 해보자면 이 친구는 물을 만드는 친구죠. 신발로 없앨 수 있고, 이 친구는 칠 초 동안 가두는 친구인데 그 빠루가 있으면 없앨 수 있습니다. 교장쌤은 가까이 있으면 못 뛰고 혹시나 뛰는 게 걸리면 교장실에 십 초 동안 갇혀요. 그리고 요 아저씨는 대머리 빠박이 아저씨 만나면 오 초 동안 못 움직이는데 햄버거 먹이면 됩니다. 그리고 요 친구 수학 빌런, 이 친구는 A 플러스 노트를 주면 풀려날 수 있어요. 그리고 발디나 쌤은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펼쳐진 책을 보면 읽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들 활용해서 모든 두루마리를 모은 뒤 첫 번째 교실로 들어가서 아까 저의 방식대로 문제를 풀면 이렇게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깔끔. 자, 이렇게 발디나의 문학교실도 엔딩을 보는데 성공합니다. 역시 발디계의 고인물, 썩은물, 화석, 석유, 자몽이야. 인지용. 혹시나 발디 게임 혹은 발디나 게임 중에 추천해줄 만한 게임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플레이를 해본 뒤에 영상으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